강인한 모습을 계속 보여드렸다.
그래, 그래. 쫄면 안 돼.
강인함을 보여준다. 어, 나 기어다니지.
아재의 힘을 보여줘, 아재.
근데, 근데 너무 잘 살린다. 아, 누가 나 붕대 좀 줘봐, 붕대.
기다려봐, 내가 구상, 구상 줄게.
형, 붕대 많아요?
구상 나.
그냥 구상 먹어야겠다.
붕대 없어? 나 지금 붕대 먹긴 아깝다.
기다려봐, 내가 줄게. 붕대 다섯 개. 나도 붕대로 버틴다, 지금.
나 붕대 먹어.
팔라는 저기 구상 먹어. 팔라는 너무 많이 달았다.
야, 야, 붕대 내놔, 이 개자식. 붕대,
아, 왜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?
왜
왜
야, 우리 지금 굉장히 궁핍해, 지금.
멈췄다.
이렇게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? 왜
누구 미니 먹어. 미니 내 팔 배도 껴놨거든?
팔라 먹어라.
아, 미, 아, 미니 오늘 그만 쓰고 싶어요.
아, 내가 쓸게, 그러면.
어, 그래. 형, 후, 흥국에 그럼 저거 이 파츠 있어, 파츠?
이렇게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?
한국이 파츠, 나 저기 소염기. 다음 수직.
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오, 좋아. 좀
어,
아, 왜 이렇게 빠르냐?
쓸만하다, 흥국이.
어, 수지,
구, 구, 거기, 기름 있는 사람.
응, 없어.
이름. 아, 없어.
아씨. 에코 드라이빙도 한계가 있는데. 아, 이번 판 힘드냐, 우리?
형,
아, 뭐야, 또.
어, 살았어.
아이씨.
바위? 바위가 움직였어요, 형. 형 잘못 없어요. 바위가,
아, 근데 쟤네들은 왜 이만큼 파밍하고, 솔직히, 아, 저기, 그 뭐냐, 리포프하고 온 거지?
난 그 답은 참 네가 제일 알- 잘할 것 같은데.
나랑 똑같은 일을 한 거야?
나도 이해 안 되는데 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뭐 얘들이 많이 배고팠구나.
자, 기름 쫓아, 오!
오, 누구 있다.
내려, 내려, 쭉쭉쭉쭉 뛰어내려. 저 위, 저 위, 저 위야.
오, 오른쪽,
어우씨, 어디야.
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 바위에도 있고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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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개새끼들 다 닦자, 이 새끼들. 우리 건드렸어, 이 개새끼들.
나 돌아 들어갈게요. 나는 모르는 것 같아, 지금.
왕코 조심해라.
아, 왜?
우리 집 다 상계에 있다, 지금.
응, 알아.
왕코, 니 앞에, 니 나무 앞에 한 명 있어.
아씨. 안녕, 친구야.
안 돼, 왕.
왜 또, 또 백 안 맞는 거야?
왕코 좀, 저, 저기, 저기 했어야지. 신중했어야지. 우리 다 자기장 안쪽이다. 이 새끼를 잡고 우리. 오케이. 팔라 좋다. 견제, 견제.
어, 뒤에서도 쏘네.
두 명, 저 두 명, 두 명, 저 두 명이다.
아, 저기도 한 명 있어.
한 명 기절.
나무야, 명.
두 명 기절. 나 마무리한다, 일단.
힘들게 죽였는데, 씨.
어, 내가 킬. 바로 킬. 바로 킬 들어왔어.
오케이, 끝, 끝.
뭐, 가자.
밑에 있는 잡은 거지? 오케이, 나이스.
어, 내 밑에 있는 잡았어.
아, 니네 기름 없니?
내 기름 붙어 있나 볼게요.
<laughs> 아이씨, 기름이 가장 중요해. 음료수랑 기름이 중요하다.
야, 이거 어떻게 잡았어, 이걸?
아, 왕코 그냥 기다리지. 아깝다, 왕코야. 아...
그니까 왕코 형 가르침을 줬잖아.
왕코 없으면 게임 안 되는데, 잘, 우리. 내가 보니까 왕코 있어 게임이 잘 돼.
아니야.
예.
아, 꽤 가는데?
왔어, 우리 다.
하이, 하- 하이브리드인가? 왜 아- 안 쓰지? 이거 쓰는 거 엄청난 도전이었다, 방금.
오케이, 가자, 가자. 없어, 없어. 그냥 가. 차 버려.
위에 오, 아, 오토바이.
뒤?
어? 한, 한 명 넘어졌다.
아, 이놈들 뭐 하는 거야? 내가 맞췄잖아.
이절, 친구 오나요? 친구 왔다?
우리 도망쳐야 돼, 도망쳐야 돼. 우리 저기 있다, 지금. 저기 해우소 애들 뒤에 두 명, 해우소 두 명.
우리 차라리, 어, 저,
숨어, 숨어. 해우소에 두 명. 팔라에 이쪽으로 뛰어, 뛰어.
차라리 우리 저 오토바이 탈출하는 게 어때? 오토바이 두 대인데.
저 해우소에 두 명 들어갔어, 지금. 해우소와, 해우소에.
오케이.
이걸 어떻게 받아야 되지? 무척 화가 났거든, 나 지금. <laughs> 어떻게 받아야 되지, 이거를. 가자, 가자.
액티바다잉? 다들 총알은 넉넉하신가?
네, 오케이, 백오십팔.
칼라 몇 발이야?
이백오십.
오케이, 내 형 좀 줄게.
자, 지금 우리 그런 걱정이 아무 의미 없을 수가 있어, 지금.
어, 너
지금 현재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루트로 우리가 움직이고 있어, 지금. 우리가 이런, 우리가 이런 애들 매복 많이 잡았잖아. 걸어다니는 애들.
그렇지. 좀 산지에서 가야겠다.
오케이, 일로와.
곤, 곤란하게.
여, 여기까지 세이브. 자, 여기서 매복하자, 우리 또. 자, 쟤네 뒤 잡자, 우리. 쟤네 뒤.
그래.
그거밖에 없어. 뒤 잡고, 똥간 들어가야 우리 이긴다. 조심조심. 저기 간다. 똥간 애를 뛴다.
삼십.
아, 우리 존나 위험하다, 지금.
똥간에 있겠지?
오토바이 있어요. N방향.
어, 어,
왜 사람? 사람. 기절.
오케이, 나이스.
개, 나이스.
어디, 어느 쪽 쏜 거야? 난 못 봤어.
아니, 여기, 저기 있었어.
코앞에요.
코앞에 있던 애. 와, 잘 봤다.
걔가 우리가 뒤, 뒤잡으려고 하는 애.
여기도 있어, 여기도, 여기도.
어디?
여기도 코앞에 있어.
자, 자.
어, 어디 갔지?
오케이, 똥간 안에 없고, 일단 여기 엎드린다, 난 여기. 자, 집 조심해, 저 집 조심.
어, 아, 있었는데?
똥간 뒤로 와, 똥간 뒤. 똥간 안으로 들어가지 마. 자, 가자, 우리도 가자, 가자. 빨리 가자, 그냥 우리.
어딘지 모르겠다.
일단 숨는다, 저기. 이 새끼 저기야.
연막 치고. 자.
저쪽이야, 지금. 더블유는 이백팔십오 어디 방향이거든? 팔라 인이야? 아니지.
뭐가요? 연막 없어요. 아, 사람이요?
뛰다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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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내 밑으로 들어간다, 여기. 오케이, 나 인. 내 쪽까지 뛸 수 있으면 뛰어.
저도 인.
자, 여기서 엎드려서 밑 좀 기어간다. 뒤쪽 조심. 뒤쪽 한 명만 확인해줘.
음.
누가 좀 싸줘라, 쟤들 좀.
저 새끼도, 아, 여기 있다. 두 명. 세, 세 명이구나.
아, 저기 똥값 먹는다.
똥간 안전지대 아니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, 여기서 대기, 대기.
바뀌어. 아, 저 새끼. 한 명은 내 위치 확실히 안다, 지금.
아, 왼쪽 보인다.
한 명 더.
오케이.
앞에 한 명? 앞에 한 명 형이 잡았어?
어, 앞에 잡았어.
두 명 기절?
걸어대기, 앉아다니는 얘기하는 거잖아, 지금.
어. 두 명 기절?
<laughs> 아씨, 아무도 안 보여.
수류탄 나야?
어? 우리 앞으로 가야 돼.
어, 저기 일어섰네, 한 명. 잡았어, 잡았어.
나도 하면 기절.
내가 마무리할게, 걔. 오케이, 마무리했고, 형.
오 초, 오 초.
어,
어디냐, 안 보인다, 나.
어디냐.
킬. 한 명, 한 명.
어, 확인, 확인.
아, 킬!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아, 존나게 힘들어, 이번 판. 아, 고생했다, 이번 판 진짜.
아.